자, 예제 3번 가겠습니다. 자, 예제 3번은요, 좀 여러분들이 잘 좀 기억해 놓기 바랍니다. 자, 얘는 항등식에 있어서 좌변, 우변의 계수를 비교하는데 정말 많이 나오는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 거의 90%의 확률로 거의 해마다 나왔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니까 좌변, 우변 이거를 세제곱이잖아. 안에가 제곱이 돼 있고 얘를 다 전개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수치를 대입을 합니다. 자, 1번 A0를 구하려면 여기 뒤에는 다 X가 있잖아. 얘 같은 경우 X에다가 0을 대입합니다. 자, 0 대입하면 여기는 안쪽에는 뭐가 돼요? 0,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되고 여기는 다 0 집어넣으면 다 0이 되는 거니까 A0만 남지. 자, 그러므로 A0는 마이너스 1이다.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줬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계수만 이걸 다 구할 것 같으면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하면 x에다가 1 대입합니다. 1 대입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여기 좌변은 어떻게 되냐면 좌변은 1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우변은 1 대입하니까 x가 다 없어지는 거야. 1 대입하니까 x는 필요 없지. 그래서 문자만 앞에 있는 계수만 남는 거예요. A1, A2 이렇게 해가지고 쭉 해갖고 A6까지 이렇게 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없어지니까 얘는 마이너스 8이지. 그래서 A0부터 해가지고 A6까지 다 더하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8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3번이 이제 주로 많이 나오는데 x에다 지그재그로 만들 것 같으면 1 집어넣었잖아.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보통은 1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구하거든요. 1 대입하면 전부 다 1이 x가 있는 게 사라지니까 계수만 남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얘가 짝수차 항은 플러스가 되고 홀수차 항은 마이너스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x의 3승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가 된다. 이거 마이너스 1이 되잖아. 근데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x가 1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그재그 현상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좌변에는 어떻게 되냐니까 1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되고, 자, 우변은요 a0 그 다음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홀수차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a1 플러스 a2 마이너스 a3 플러스 a4 마이너스 a5 플러스 a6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얘가 얼마가 나왔어요?
얘가 얼마가 되노? 이렇게 없어지면 8이 되잖아. 8. 그지? 8 되고 얘는 8이야. 8. 이쪽에다 쓸게요. 얘는 8이고, 자, 그 다음에 위에서 2번에서 구한 거 있잖아. 우리가 A0 더하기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A4 A5 A6. 자, 얘는 1 집어넣었던 거잖아. 1 집어넣었을 때 얘는 얼마가 나왔어? 마이너스 8이 나왔었잖아. 여기는 마이너스 8입니다. 자, 얘는 8이고 얘는 마이너스 8이야. 그래서 두 개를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 얘 변은변을 서로 더하거나 빼서 구하거든요. 얘를 서로 이렇게 해가지고 더하잖아요. 자, 지금은 A1, A3, A5 홀상을 구하라니까 짝상이 없어지니까 빼면 없어져. 빼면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2의 A1, 그 다음에 얘는 A3, 마이너스 2의 A3, 마이너스 2의 A4, A5 이렇게 되겠지. 자, 얘는 서로 뺀 거기 때문에 빼면 16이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그러므로 얘는 A1 더하기 A3 더하기 A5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8이 된다. 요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얘를 더한다고 해볼까요? 얘를 더하면 어떻게 돼? 더하면 얘가 0이 되지. 0이 되면서 얘는 이제 짝수항이 남겠지. 2에 A0, A2, A4, A6 이렇게 남는다 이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므로 A0 더하기 A2, A4, A6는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지금 구하는 답은 여기에 A1, A3, A5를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더하거나 빼가지고, 자, 이와 같이 복잡한 식의 그 모든 항을 구할 때는 1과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또는 상수항, 여기 상수항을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0을 대입하면 된다는 사실. 이 문제를 꼭 복습을 하도록 합니다. 이상입니다.